이스타입니다. 여러분은 지금 육킹TV를 보고 계십니다. Thank you.
유카! 육킹입니다. 지금 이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더라고요. 뭐 손흥민도 나왔고 지금 다들 뭐 뽑기를 하시는데, 자 오늘 근데 그 전에 이 스카우트에서 지금 레전드를 준다라는 소식이 있더라고요. 대상자 명단 잠깐만 볼게요. 진짜 주는 거야 이거? 우와, 여기서 준다고? 오케이, 일단은 손흥민 뽑아야 되는데 사실 비에이라 토레스 정도만 나와도 저는 좋을 것 같아요. 반갑습니다. 루이스 피고가 한번 나옵니다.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 없던 걸로 칠게요. 이거는 편집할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, 육킹입니다. 자, 오늘은 손흥민 선수가 2주의 선수로 나왔는데요. 그 현장에 바로 육킹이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흥민 선수! 손흥민 선수 계시나요? 손흥민 선수 혹시 인터뷰 가능하십니까? 손흥민과 함께 하겠습니다. 손흥민 선수! 아, 이탈리아입니다. 자, 여러분 다시 한번 좀 편집 좀 잡아야 되거든요. 잠시만요. 네, 손흥민 선수 전화 연결이 안 됐는데요. 다시 한번 우리 손흥민 선수에게 전화 연결을 시도해 보겠습니다. 손흥민 선수 계시나요? 여보세요? 소니? 소니? 슈슈슈 슈퍼 소니! 일단 잉글랜드로 가는 게 중요합니다. 여보세요? 전화 연결 실패했습니다. 예, 아, 뒤지겠네. 와! 야, 잉글랜드를 가야 될 거 아니야. 자, 여러분, 그리고 지금 요 골키퍼 오늘 2주의 선수로 준비를 안 했습니다. 아, 오늘 약간 안 해야 되는 거 아닌가? 괜찮아요. 하지만 몰라요. 마지막 한 번 남아있거든요. 전화 연결하겠습니다. 여보세요? 손 선수 연결돼요? 예, 아버님. 아버님이시죠? 저 손 선수 전화 한 번만 좀 연결 좀 시켜주세요. 예, 아버님, 예. 아, 예, 알겠습니다. 예. 전화 끊을게요. 전화 끊을게요. 잠깐만 볼륨 좀 내리겠습니다.